하면은 사이코패스처럼 굴어야 됩니다. 막 열심히 뛰고 있는데 이런 된장을 은하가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쏴버리고 끝까지 뛰었어요. 멈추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김영 편입학원에서 일반 학사 편입 그리고 경찰 전문 담당을 하고 있는 김수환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모의고사에 관해서 어떻게 여러분이 대비해야 할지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의고사 점수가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뭐 어떤 학생들은 정말 들쑥날쑥. 그러니까 오늘도 제가 지금 모의고사 현장에서 보고 왔는데 점수가 막 정말 막 팍 올라갔다 툭 들어갔다 막 이런 학생도 있고요. 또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계속 일정한 학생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정하다는 것은 높은 상태로 일정할 수도 있고 낮은 상태로 일정할 수도 있고 중간으로 일정할 수도 있는데 이 학생마다 조금 시사하는 바가 다르거든요. 우선 들쑥날쑥한 학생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런 학생은 좀 전방위적으로 약점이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법이든 그다음 뭐 어휘든 독해든 간에 자기가 분명히 약점이 있어요. 그래서 독해 같은 경우는 빈칸 추론 특히 많이 어려워하잖아요. 그러면 빈칸 추론에 대해서 더 이상 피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약점이 있으면 그걸 파고 들어가야지, 여러분이 보통 피하는 성향이 있으니까 그래서 점수가 들쑥날쑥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약점을 보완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들쑥날쑥한 학생의 두 번째 특징은 멘탈이 약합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막 시험을 보고 있는데 너무 어렵다 이러면 엄청 흔들리거든요. 또 너무 쉬울 때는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점수가 흔들리죠. 그래서 좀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대비를 하고 좀 시험에 응시하는 그런 멘탈 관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좀 점수가 일정한 학생들. 그러니까 일정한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자기를 믿으세요. 그러니까 모든 거에는 다 잠복기라는 게 있어요. 특히나 영어 점수 같은 경우에는 제일 아름다운 거는 뭐 이렇게 올라가면 제일 좋죠. 근데 절대 우상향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툭 튀어오르게 계단식 상승을 한다거든요. 이거 진짜 믿어야 돼요. 계단식 상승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점수가 일정하다는 것은 너는 뭐다? 잠복기 상태에 있다. 그래서 지금 잠복기 기간이기 때문에 그냥 믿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뭐 제가 비유를 드리면 보통 라면을 끓일 때 물 끓이잖아요. 물이 끓는다는 걸 의심하세요? 당연히 의심 안 하시죠. 당연히 끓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공부를 하고 있으니 반드시 점수는 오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본인이 충분한 에너지와 어떤 시간을 투여하면서 공부하고 있다면 분명히 오릅니다. 김영 모의고사는 우선 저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게 매달 보는데 이게 1월부터 해서 12월까지 난이도가 매번 다르거든요. 이게 점점 점점 올라가다가 한 9월 때쯤에는 이제 실제와 동일한 싱크로율을 갖는 그런 모의고사로 완성이 됩니다. 근데 이 김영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 시험과는 당연히 좀 괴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교별 시험지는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김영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표준화한 시험입니다. 그래서 영역별로 여러분의 상태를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매달 보세요. 매달 보면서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는 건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왜 또 봐야 되냐면은 학생들이 많이 봅니다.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이 15,000명입니다. 그 중에서 6,000, 7,000명이 응시하는 모의고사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위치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평균적으로 말했을 때 한 7%, 10% 이 상태가 만약에 100분이 나왔죠. 그러면 정말 상위권 대학에 충분히 가능한 학생이다. 일단 20% 이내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인서울 가능하다. 이런 거를 측정할 수 있는 건 김영 모의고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보면서 자신의 현 위치를 중간중간 꼭 파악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별로 실제로 기출문제는 김영 모의고사와 분명히 다릅니다. 알았죠? 근데 이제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은 학교가 정말 <laughs> 많거든요. 그래서 그걸 다 풀어보셔야 돼요. 자기가 이제 관심 있는 학교를 풀어보시되 이렇게 생각해야 되죠. 그러니까 소개팅 하듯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A라는 학교를 시험 봤을 때는 또 어떻게 자기랑 잘 안 맞을 수 있어. 근데 B라는 학교는 또 어라? 이 학교는 잘 맞네? C라는 학교는 좀 그냥 그렇네? 이렇게 분명히 학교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잘 발현할 수 있는 학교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학교를 시험 보면서 나한테 궁합이 잘 맞는 학교를 찾아야 한다 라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추후에 여러분이 고민해야 할 문제고, 우선 김영 모의고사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기출로 뻗어나가시면 된다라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편입은 제일 중요한 게 어쨌든 여러분이 준비하는 이 시험은 대한민국 영어 시험 중에 제일 어려워요. 부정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실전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게 이제 타임 어택 매일 모의고사라는 컨텐츠를 만들었고, 경찰 같은 경우는 8분 컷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컨텐츠를 매일매일 여러분 소화를, 예를 들어서 타임 어택 같은 경우 하루 20문제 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문 논독 이렇게 해서 꾸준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컨텐츠를 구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문제 풀면서 여러분이 어떤 게 부족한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문제 푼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뭐겠어요? 오답 노트겠죠. 그러니까 오답 노트는 또 이제 어떻게 오답 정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이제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영역별로 이제 오답 정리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어휘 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보통 이제 MVP 영단어장 많이 보니까 MVP 영단어장 한 80% 정도 외웠다. 그러니까 100%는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 80% 정도 외웠다면은 그 다음에 해야 할 게 나만의 어휘 수첩. 요걸 정리하시면 돼요. 알았죠? 나만의 어휘 수첩을 통해서 자신의 약점 같은 걸 싹 메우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하는 거는 당연히 양치기. 문제를 푸셔야 합니다. 여러분 경험해봤겠지만은 단어를 안다고 해서 문제를 풀면 느낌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푸셔야 합니다. 아까 말했죠? 타임어택 매일 모의고사 같은 이런 문제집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MVP 워크북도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어휘, 양치기를 통해서 자신의 약점을 쫙 보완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문법 같은 경우에는 우선 이제 개념이 완성됐다고 칠게요. 그러면 제 컨텐츠 중에는 이제 문법 출제 코드가 있죠. 그럼 문법 출제 코드 레벨 1, 2에서 딱 들었어. 개념 끝났어. 그 다음에 하는 것은 당연히 또 양치기입니다. 이 문법 문제는 정말 많이 푸셔야 됩니다. 이게 수능이랑 분명히 다른 거는 수능 같은 경우에 문법 몇 문제? 한 문제. 신경 썼어? 안 썼죠. 그죠? 그러니까 문법 한 문제니까 보통 제낀단 말이죠. 근데 편입은 제낄 수가 없어요. 제끼면 당신 인생이 제껴져. 그렇기 때문에 제끼면 안 되고. 그럼 어떻게 한다? 문제를 풀면서 자기의 약점을 체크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타임어택을 쫙 풀었어요. 그러면 이제 어디가 틀린지 다 보이거든요. 내가 관계사를 많이 틀리네? 내가 분사를 많이 틀리네? 이때 할 게 이제 문법 출제 코드, 노트를 정리하셔야 돼요. 역시 나만의 문법 노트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관계사를 틀렸어. 그럼 관계사를 틀린 문장을 적어. 오케이? 그리고 또 분사를 틀렸어. 그럼 분사를 또 적어. 오케이? 그럼 밑에 여백들을 만들면 되거든요. 관계사 딱 대표 문장 여백. 분사 대표 문장 여백. 왜 여백 만드냐면은 문제 풀다 보면 또 틀립니다. <laughs> 그러면 관계사를 언젠가 또 틀릴 거야. 그러면 또 밑에 또 적어. 그러면은 특정 파트가 막 쌓일 거야. 관계사, 막 분사, 막 이렇게 접속사 이렇게 막 쌓일 거야. 그게 당신 약점이고 걔를 계속 돌리면 돼요. 뭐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해요. 그냥 자기가 약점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거기만 그냥 조지면 돼요. 쉽게 말해서. 이게 실제로 제가 편입 준비했을 때 썼던 방식이고요. 물론 지금은 제가 이제 강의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예 코드화 시켜서 코드로 제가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야, 3번 코드에 해당돼 하면은 예를 들어서 3번 코드가 3형식이거든. 그럼 이제 3형식에 해당되는 동사야 하면은 이제 거기 코드를 딱 만들어서 아까 말한 것처럼 밑에 여백을 만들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 3형식 틀리면 계속 밑에 채워 넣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제 용어를 쓸 수밖에 없네요. 1번 코드에서 75번 코드가 있단 말이지. 그럼 특정 코드만 막 쌓여 있을 거예요. 그게 당신 약점이에요. 문법 어차피 패턴입니다. 그래서 그 패턴 안에서만 계속 돌려주면 된다. 그 다음엔 논리 완성. 논리 완성은 뭐 코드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흑백 논리, 평행 논리, 논리를 정하시면 됩니다. 근데 선생님, 흑백 논리, 평행 논리가 뭐예요? 흑백 논리는 그냥 반대로 뒤집는 거고요. 평행 논리는 그냥 그대로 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 오늘 너무 더워서 먹었어. 뭐 아이스크림 먹었어. 나 오늘 너무 더움에도 불구하고 먹었어. 또 순댓국 먹었어. 뜨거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흑백과 평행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첫 번째 문제 틀렸을 경우에는 흑백 논리인지 평행 논리인지 정리한다. 그 다음 뭐가 있겠어요? 뭐 논리는 어휘입니다. 그래서 어휘 정리하는 것까지 하시면 그냥 논리는 끝납니다.
자, 그다음에 독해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그러니까 독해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는 흔적을 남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흔적이라는 것은 단서예요. 그래서 여러분 문제를 푼 다음에 틀렸으면은 뭐 단어를 몰랐거나 뭐 해석이 잘못됐거나 이러면 솔직히 뭐 단어하고 해석만 정리하면 돼요. 근데 내가 여러분 상당수는 중위권 이상이 되죠. 그 다음부터 여러분이 뭐 때문에 틀리면 자꾸 그 근거를 놓쳐, 흔적을 놓쳐. 그래서 그 흔적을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합니다. 알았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인간은 되게 웃겨요. 틀린 걸 또 틀립니다. <laughs> 그래서 반드시 지운 다음에 혹은 뭐 깨끗하게 이제 한 상태에서 며칠 지난 이후에 다시 읽어보셔야 돼요. 다시 읽었을 때 자기가 그 정리했던 그 흔적 있죠? 그걸 다시 한번 포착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을 상당히 중위권 이하 학생은 안 합니다. 그걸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보는데 자기가 마음에 안 들어. 자꾸 점수가 비슷해. 그러니까 향상이 없으면은 우선 첫 번째는 좀 전문가하고 상담하세요. 제가 디스코드 채널 운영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 QR 띄울 테니까 여기로 들어와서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래서 물어봐서 자기의 어떤 주관적 판단이라든가 혹은 뭐 커뮤니티 가가지고 자꾸 물어보지 마. 왜 니네끼리 뭐 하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전문가한테 물어보세요. 물어본 다음에 딱 방향 설정하면 그 다음부터는 좀 그냥 가서 계속 가세요. 알았죠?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물 끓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떠오르는 게 하나의 에피소드가 떠올랐는데 옛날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이름이 뭐였더라? 미카엘 에크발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그 에크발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하프 마라톤이었거든요. 막 열심히 뛰고 있는데 이런 된장을 응아가 내려온 거야. 응아가 내려온데 어떻게 해? 뛰어야 하잖아. 근데 이 사람이 뭘 했냐면은 일반 사람 같은 경우는 뭐 하겠습니까? 아, 저 못 뛰겠습니다. 저 그만 뛸래요. 그리고 화장실 갔겠죠. 근데 그 선수가 왜 유명해졌냐면은 끝까지 뛰었습니다. 끝까지 뛰었는데 어떻게 됐냐? 그것은 그 응아는 어떻게 했냐? 그냥 싸버렸습니다. 그냥 싸버리고 끝까지 뛰었어요. 도대체 왜 끝까지 뛰었어요? 라고 했더니 중간에 멈추면 다시는 못 뛸 것 같아서요 라고 말했거든요. 그 선수는 정말 마인드가 엄청 대단한 거죠. 멈추면 안 돼요. 이게 어떤 결과가 나오려면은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다시 말할게요. 저한테 우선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세요. 방향 설정하세요. 그 다음에는 그 방향으로 계속 밀고 가는 겁니다. 시간 소요돼요. 알았죠? 하지만 올바른 방향이라면 밀고 가면은 아까 말했잖아. 물은 끓이면 끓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모의고사뿐만 아니라 이제 실제 시험을 잘 보고 결과가 좋은 학생들은, 그러니까 저도 되게 많이 강조하는 건데, 첫 번째는 시험을 봐도 무덤덤합니다.
그러니까 잘 봐도 무덤덤하고 못 봐도 무덤덤해요. 굉장히 객관화가 잘 돼 있어요. 근데 좀 점수가 잘 안 나온 애들은 막 난리를 쳐요. 그러니까 이게 점수가 잘 나오면 와 좋아하고 점수 안 나오면 막 친구를 했거나 학원에서 뭐 조퇴할게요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역시 마인드셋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제가 이제 자극적인 단어 쓰자면은 사이코 question을 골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거 이제 제가 이번에 저희 경찰 반에서도 전국 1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일반 학사 이 편입 반에서도 전국 1등이 나왔어요. 저희 둘 다 제 반이거든요. 근데 이 학생들이 하는 걸 보면 뭐냐면은 이 학생들은 문제를 푼 다음에 틀린 거를 반드시 검토합니다. 그러니까 맞은 거 말고 틀린 거를 왜 틀렸는지를 꼭 그 사고의 과정을 정리해요. 아까 말했다시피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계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실수한 건 도대체 내가 왜 이걸 골랐는지, 그리고 아까 말했죠. 흔적. 내가 어떤 흔적을 놓쳤는지 그런 것들을 꼭 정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자기가 뭐 부족한 점이 있다, 내가 틀린 게 있다 한다면 그거를 반드시 정리하는 오답 정리의 습관을 갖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여러분이 보는 시험은 그러니까 영어 시험이잖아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대한민국의 편입 시험은 영어가 아니에요. 시험이에요. 시험. 그러니까 시험이란 건 뭐가 있냐면은 이게 역사가 있기 때문에 패턴이라는 게 존재해요. 그래서 제가 만드는 게 이제 코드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공개하고 있는 뭐 타임어택, 아까 제가 매일 모의고사 이거 추천드렸잖아요. 타임어택 매일 모의고사라든가 제 정규 커리큘럼이 되는 코드들, 이런 코드들을 여러분이 패턴화시키는 연습만 잘 하신다면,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좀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만 밀고 가시면 분명히 점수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패턴과 코드대로 잘 저를 믿고 따라가시면 좋은 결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